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그 사랑 위에 서리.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아버지 사랑 내가 노래해, 아버지 은혜 내가 노래해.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사랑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제가 초등학교 때 다녔던 교회에는 수요일과 주일에 저녁 예배가 있었습니다. 교회에 도착하면 각자의 부모님을 따라온 다른 친구들이 교회 일 층의 교육관 같은 곳에 모여서 함께 놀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중 몇몇 친구들은 아껴놨던 백 원짜리 동전을 하나씩 갖고 교회 앞에 있었던 오락실에 가곤 했습니다. 저 역시 그러한 멤버 중에 하나였고요. 백 원이라는 돈은 게임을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부족한 금액이었기 때문에 서로가 플레이하는 게임을 구경하면서 좀 더 오래 있으려 했던 기억이 납니다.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교회에 도착하면 함께 놀다가 오락실에 가고 예배가 끝날 때 맞춰서 다시 돌아오는 패턴이 되었습니다.
당시 저에게는 교회라는 공간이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재미있는 장소였지 예배를 위한 하나님의 집이라는 개념으로 이해하기에는 너무 어렸던 것 같습니다. 그때의 그 일들을 잘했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사실이 그러했고 저에게는 하나의 추억거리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 이상의 의미를 부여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다만 제가 이렇게 저의 기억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오늘 본문인 시편 백이십팔 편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부제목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남자들은 십삼 세가 되면 성인으로 분류됩니다. 그때부터 그들은 일 년에 세 번 유월절과 맥추절 그리고 장막절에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자신이 어디에 살고 있던 예루살렘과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던지 상관없이 꼭 지켜야 할 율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러한 절기마다 성전을 찾는 그들을 순례자라 불렀고 그 여행길을 가는 동안 불렀던 노래들이 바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시편들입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백이십에서 백삼십사 편까지 총 열다섯 편의 시편들은 저자도 다르고 시대와 주제, 내용과 구조도 전혀 다른 새로운 구성들이지만 모두가 다 성전을 향해 가는 자신들의 마음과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감사라는 공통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의 저자는 일 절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얼마 전까지 계속적으로 신명기 본문으로 큐티를 해왔기 때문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받는 복이 무엇인지를 배웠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고 물질의 복을 받고 소유물이 많아지고 지경이 넓어지고 자자손손 그 복이 이어질 것이라 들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지만 눈에 쉽게 보이는 축복의 결과들이 우리의 머릿속에 오래 남아있는 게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내리시는 사람들에게는 그 끝을 짐작할 수 없을 만큼 크고도 넘치는 은혜가 있다는 사실이 우리의 마음을 희망에 차고 기대감을 가지게 만듭니다. 그 힘으로 우리가 오늘 하루도 힘차게 살아가게끔 만드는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자는 이 절에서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본문을 읽었을 때 우리의 반응은 두 가지로 나뉘게 됩니다. 이것을 당연스럽게 받아들이거나 혹은 조금 실망하며 아쉬움을 가지거나입니다.
먼저 이 구절을 들었을 때 수고한 만큼의 결과에 만족스럽고 그 이상의 보너스가 없더라도 개의치 않는다고 느껴진다면 감사할 일입니다. 이미 삶의 주권이나 우리의 인생이 살아가는 섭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신념이 있으신 분이시니까요. 하지만 이 본문을 읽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에 대해 큰 희망을 가지며 끝없는 은혜를 기대했다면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수고한 대로 결실을 거두는 것이 당연한 일이고 하나님이시라면 그 외의 것들도 우리에게 보너스로 주시는 게 맞지 않나? 적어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나에게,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에게 기본적인 것 외에도 부수적인 것으로 더 주셔야 하지 않나? 이러한 생각을 하며 실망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이렇게 느낀다고 해서 그릇된 생각이다, 죄인이다, 회개해야 한다 라고 단정적으로 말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비율로 이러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며 나 역시 이러한 생각으로부터 전적으로 자유로울 순 없으니까요. 우리도 어느 순간에는 이러한 입장과 생각의 전제 가운데 행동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온전하지도 완전하지도 않은 인간이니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왜 그러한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전제 조건이 붙어서 그렇습니다. 고린도후서의 말씀을 토대로 본다면 경외는 하나님이 우리 삶에 오실 때 우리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가면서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그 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 하고 그 길을 순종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과 의지와 욕심 등에 대한 내려놓음이 있어야만 합니다. 인간은 원죄로 인해 자기 뜻대로 하려는 의지가 있고 또한 우리에게 태생부터 주어진 자유의지로 인해서 우리의 선택에 대해 어느 것 하나 강요되지 않습니다. 내가 선택하는 것들은 그 선택으로 인해 포기되어지는 것들의 희생이 필수적으로 수반됩니다. A와 B 중 한 가지만 선택할 수 있는 상황에서 A를 선택한다면 B를 잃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경제학 용어로 기회비용이라고도 하죠. A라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에 그것을 순종하려고 하다 보면은 내가 정작 원하고 이루고 싶은 B를 내려놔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선택의 과정 가운데 우리는 B를 희생했다고 여깁니다.
A가 얻어졌음에도 불구하고 B를 내려놓았다고 여기기 때문에 우리에게 얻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인 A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온전해야 하며 에이 원, 에이 투처럼 보너스적인 요소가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풍족하신 은혜라고 생각하니까요. 다시 말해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그분이 약속하신 복은 당연히 받아야 하는 것이며 그 복은 나의 기대치를 채우고도 흘러넘치도록 남아야만 하는 기대 심리를 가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제 조건과 과정의 성립이 절대적인 진리처럼 불변하며 영원히 유지돼야만 하는 것일까요? 복이라는 것이 경외함으로 인해 얻어지는 결과물이라면 그것을 주는 주체인 하나님의 마음과 결정에 따라 달라지지 않을까요? 우리는 무한한 은혜와 축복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했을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내 손이 수고한 만큼 먹을 것이다 라는 단순한 답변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수고한 만큼 먹는다는 표현이 당연한 것이기에 기대에 못 미칠 수 있습니다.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비하면 작고 초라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이 절의 말씀은 우리가 잊고 있었던 삶의 영역에 경각심을 가지게 하는 중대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성경의 배경이 되는 구약시대부터 지금까지 인간이 살고 있는 사회는 균형 잡힌 세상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는 정복을 하려 하고 통치 권력을 쥐려 하고 자본을 독차지하며 사회를 지배하려고 합니다. 그에 비해 누군가는 억압받고 지배받으며 부족한 자본에 허덕이며 힘겹게 살아갑니다. 피지배계층에서 벗어나 지배계층이 되려 합니다. 세상을 바로잡기 위해 권력을 가지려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지배하기 위해 권력을 가지려 노력합니다. 그렇게 왜곡되고 기울어진 사회 속에서 선지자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와 공의를 바로잡기 위해 외쳤습니다. 선지자들 이후에 오신 예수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분이 남기신 가르침은 모두가 다 똑같이 평등하게 살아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존재하는 세상을 만들라는 것이었습니다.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의와 공의였습니다. 노력하지 않는 자, 일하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까지 동등한 공급이 아니라 수고한 자들이 그 수고에 합당한 대우를 받는 세상이 되는 것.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셨던 세상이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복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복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의 결과이며 경외는 하나님에 대한 존재의 인식에서 출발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인지하고 그분을 인정하고 그 이상으로 경외한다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따르게 됩니다. 세상 가운데 정의와 공의를 원하시는 그분의 뜻을 기대하며 그것을 지키려 노력하게 됩니다. 크리스천과 교회는 이 절의 말씀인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는 말씀이 유지되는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를 제도적으로 국교화시키는 국가가 많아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국가의 질서 가운데 유지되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미 많이 가진 자들에게 적게 주고 그를 끌어내리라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공산주의입니다. 또한 전혀 노력하지 않는 자들에게 불쌍하다고 채워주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사회주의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노력한 자들이 그에 합당한 대우를 받도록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독교주의이며 우리와 교회가 앞으로 지켜야 할 가치관입니다. 오늘 하루도 인종과 학력과 신분과 연령에 관계없이 노력에 대한 수고가 타당하게 보상되는 사회를 위해 기도하며 주어진 곳에서 헌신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의 적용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는 사회가 하나님이 원하셨던 정의와 공의로 운영되는 사회가 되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어느 누구도 타인으로부터 업신여김을 받지 않는 사회, 스스로 땀 흘리고 노력하는 자들에게 합당한 대가와 보상이 주어지는 그러한 공정한 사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코로나 바이러스와 현재 발생하고 있는 사회적 문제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확진자의 수가 증가하고 다시금 바이러스 전파가 확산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지난주에는 시위운동 가운데 또 다른 총격전이 벌어져서 문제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가운데 이것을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의료진과 관계자들의 건강을 지켜달라 기도하시고, 경찰과 공권력들은 인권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질 수 있게, 시위자들은 합리적이며 평화적 방법으로 자유를 표현하는 태도를 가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 교회와 교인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교회 가운데 확진자가 나왔기 때문에 교회 시설을 폐쇄하고 온라인 녹화 예배로 변경되었지만 이로 인해 우리의 믿음과 예배에 대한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시간이 길어짐에 따라 불안감이 커질 수 있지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인정하고 기억하며 그분의 뜻을 기다리는 믿음을 갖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